3월 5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CJ대한통운, 롯데지주, 우신시스템, HL홀딩스, 명신산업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은 오늘 CJ대한통운에 대해서 동사의 올해 택배 물동량 성장률을 5%로 예상, 택배 시장 성장률 4%를 상회, 중국 이커머스의 한국 판매량 확대로 동사의 점유율이 올라갈 전망, 알리익스프레스의 저렴한 가격은 올해 더 많은 소비자를 끌어들일 것, 쿠팡의 물량을 뺏어오고 경쟁 택배사를 이용하던 이커머스들의 물량을 가져오고 새로운 수요를 창출. 이는 동사의 물동량 상승으로 이어짐. 알리익스프레스의 한국 물류센터 확보, 신선식품 진출 등 사업 확장에 따라 상승폭이 더 커짐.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CJ 대한통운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11.37% 상승한 13만 8,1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CJ대한통운 주식을 18만 6,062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23만 7,224주 순매수했습니다. IBK투자증권은 오늘 롯데지주에 대해서 동사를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1. 체질 개선에 따른 효과 본격화, 2. 신규 사업을 통한 성장성 확보, 3. 지분율 확대를 통한 영업실적 개선 가능성 때문. 롯데그룹은 2019년부터 체질 개선을 위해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실행. 롯데마트를 시작으로 슈퍼, 롯데하이마트, 롯데시네마, GRS 등 오프라인 효율화를 모색하였고 코로나 위기를 넘기면서 사업부 안착에 성공한 것으로 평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롯데지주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1.17% 상승한 30,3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롯데지주 주식을 25만 8,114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63만 209주 순매수했습니다.
교보증권은 오늘 우신시스템에 대해서 동사는 2. GM양 수출로 인한 안전벨트 부문의 급성장, 2. 차체 자동화 설비 부문 수주 경쟁력, 3. 미국 인도 지역의 다수의 고객사 확보로 투자 매력도가 높은 중소형 부품업체, 현대차그룹의 미국 공장 증설에 따른 수주 확대와 미국 3사양 수주도 확대될 시 지속적인 주가 재평가 예상. 장기적으로는 전기차 배터리 자동화 설비 관련 추가 수주 확보를 기대 가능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우신시스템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2.27% 상승한 8,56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우신시스템 주식을 44,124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10만 1,740주 순매수했습니다. 교보증권은 오늘 HL홀딩스에 대해서 동사는 자회사인 HL만도로 인해 최근 실적 부진을 겪음. 완성차 업체들은 중고차 매입 프로세스와 부품 유통 물류를 외주화함에 따라 자체 사업 부문 매출이 향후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 한편 동사의 기대 배당 수익률은 5.6%로 주당 2,000원이며 2026년까지 200억 원 규모의 자기주식 매입 및 소각을 진행. 향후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검토 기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HL홀딩스의 이 시간 주가는 34,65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HL홀딩스 주식을 11,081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12,257주 순매도했습니다. 교보증권은 오늘 명신산업에 대해서 최근 동사 주가는 2. 전기차 산업 수요 둔화, 2. 북미 EV 업체의 전기 픽업트럭 흥행 부족으로 하락을 겪음. 단기적으로는 전기차 수요 둔화 영향에 따라 변동성 있을 수 있으나 중장기적으로 전기차에 대한 방향성은 유효하기 때문에 전기차 수요 심리 회복 시 가장 먼저 반등할 업체, 북미 EV 업체의 픽업트럭 양산 안정화와 가동률 상승에 따라 주가 회복이 기대되며 2025년에서 2026년 멕시코 신공장의 납품 가능 여부에 따른 주가 모멘텀도 존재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명신산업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2.42% 하락한 15,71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명신산업 주식을 62만 7,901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22만 1,279주 순매도했습니다.